안녕하세요. 아정당의 주향입니다. 월요금을 최소 3만원에서 4만원까지 줄일 수 있는 알뜰폰 많이 가입하고 계시는데요. 하지만 알뜰폰 업체는 무려 100개 가까이 되고 같은 조건이라도 업체마다 월요금이 10,000원 이상 차이가 납니다. 심지어 업체마다 매달 특가 프로모션을 진행해서 어디가 저렴한지 하나하나 비교하는 것은 굉장한 시간이 소요되는데요. 그래서 오늘은 저희가 협찬 광고 하나 없이 순수 가성비만을 고려해 20곳의 업체를 선정한 후 이번 달에 주목할 만한 5가지 특가 요금제로 분류하여 알려드리겠습니다. 참고로 지금 소개해드리는 요금제는 이번 달 기준이고요. 특가 요금제 특성상 갑자기 추가되거나 종료될 수 있고 일정 기간이 지나면 요금이 오를 수 있다는 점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알뜰폰 회사 고객센터는 정보가 굉장히 적잖아요. 그래서 함께 공유하고자 본인이 사용해본 알뜰폰 업체의 경험을 댓글로 남겨주시면 매달 도움 주시는 분 3분을 선정해 편의점 상품권 10,000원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참, 만약 알뜰폰을 인터넷과 결합하여 조금이라도 더 저렴하게 이용하고 싶으시다면 저희가 깔끔하게 정리해둔 영상 꼭 참고해 주시고요. 인터넷 약정이 끝나신 분들이라면 요금 할인도 받고 현금 사은품도 받을 수 있으니까요. 궁금하신 점이 있으시다면 365일 밤 10시까지 상담하는 가입자 수 1위 저희 아정당 1833-3504로 연락주세요. 첫 번째는 공짜 요금제입니다. 휴대폰 사용량이 적은 분들에게 적합한 요금제로 알뜰폰 업체에서도 10,000원가량 하는 요금을 무료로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단 이벤트성 프로모션이다 보니 일정 기간이 지난다면 요금이 발생하게 되는데요. 알뜰폰은 무약정인 만큼 해지하면서 업체를 옮겨 다니면 평생 무료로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데이터보다 전화, 문자 이용이 많으신 분들이 사용하기 좋은 요금제인데요. 일반 프로모션의 경우 언제든지 가입 가능하며 해지 전까지 10,000원 이하로 이용할 수 있습니다. 참고로 문자 기본 제공의 경우 이용 개수 제한 사항이 있으니까요. 주의해주세요. 세 번째는 기본 제공 데이터 소진 시 3MB 속도로 무제한 이용 가능한 요금제입니다. 최소 3MB는 사용해주셔야 유튜브 기준 720픽셀을 끊김없이 볼 수 있기 때문에 그 이하의 속도는 따로 설명드리지 않겠습니다. 그리고 조금 더 빠른 속도인 5MB 속도를 사용하고 싶으시다면 이 요금제를 참고해주세요. 다음은 데이터, 전화, 문자 모두 무제한으로 사용하고 싶으신 분들을 위한 요금제입니다. 달마다 금액은 조금씩 다르지만 저렴한 달에는 10,000원대로 이용 가능한데요. 조금 더 저렴하게 가입을 원하시는 분들은 기다렸다가 다음 달 영상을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5G 요금제입니다. 속도는 빠르게 사용하고 싶은데 요금이 비싸 매번 고민하시는 분들에게 추천드리는 요금제죠. 저렴한 달에는 3사 통신사에 비해 최대 50% 이상 저렴하게 이용이 가능하다는 점 참고해주세요.
그리고 잠깐, 무결점일 것 같았던 알뜰폰에도 단점이 있다는 것 알고 계신가요? 129 위치 추적 서비스 제한, 직구 아이폰 14 사용 불가 등 여러 단점들이 있는데요. 저희가 여러 단점들과 거기에 맞는 해결책까지 다 정리해둔 영상이 있으니까요. 시간 내주셔서 시청하시면 도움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인데요. 요금제를 한눈에 보실 수 있도록 엑셀 파일을 만들어 두었으니까요. 아래 링크를 통해 확인해 보시고 혹시나 통신사 요금제와 비교 중이시라면 여기에 관련된 영상도 준비해 두었으니까요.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영상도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꾹 눌러주시고요. 매주차마다 업로드하고 있으니까요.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
최대 현금, 최저요금 보장, 업계 최다 고객 후기. 아, 정당하게 받자. 아정당.